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드디어 24시즌에서 제일 기대가 되었던 빅버드에 가려고 합니다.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뭐 지금 수원 삼성의 기세가 너무 좋고 또 현재 1등이기 때문에 그 기세를 저희 경남에서 한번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원 삼성의 그 매운맛 응원 기대가 되고요. 뭐 저희는 사람이 얼마 없겠지만은 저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뭐 일당백의 마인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름대로 이제 2연승은 하고 있긴 한데 뭐 사실 코리안컵에 그 다음에 상대는 좀 기세가 꺾였던 서울 이랜드였기 때문에 이 상승세가 저희한테는 진짠지 아닌지 판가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빅버드에 가서 굉장히 설레고 재밌는 경기 그리고 수원 삼성의 응원을 한번 맛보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럼 가보시죠. Let's get it! 여기가 이제 아마 시청, 그 다음에 청계천 이렇게 있어서 진짜 서울의 메인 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요새 되게 MZ 세대들한테 힙지로로 불릴 만큼 좀 되게 힙하다고 하는데 오늘 경기가 있어서 소개는 못 드리고 다음에 제가 또 따로 서울 여행에 오게 되면은 각 잡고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제부터 서울 여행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서울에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너무 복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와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진짜 굉장히 설레고 이때까지 간 원정 중에서 정말 제일 설렙니다. 아까 올 때 보니까 죄다 이제 푸른색이던데 좀 긴장되네요. 사실 저희가 수원이랑 만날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습니다. 전혀 못했고 뭐 만나도 저희가 1부 리그 올라가서 만난다 생각했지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고, 그래도 지금 뭐 1부 리그에서 내려오긴 했지만은 뭐 그 실력이 어디 가겠습니까? 뭐 현재 1등을 하고 있고 수원 삼성 상대로 쉽지 않겠지만은 열심히 응원하고 승리까지 한번 챙겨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이고 여기가 후문인지는 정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로 이제 아마 뭐 편의점이라 이렇게 있어서 여기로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. 티켓 박스도 여기에 있고요. 저 포함해서 그러니까 경남FC 팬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와서 같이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오늘 포인트 컬러는 빨간 색깔입니다. 원래는 원정 때 저희가 하얀색을 입긴 한데 수원이 파란색이고 뭐 저희는 빨간색 상징적인 색깔이기 때문에 그렇게 입고 왔고, 요새 제가 좀 살이 쪄서 홈 유니폼은 못 입고 왔습니다. 그래도 안에 입고 있으니까 저의 영혼이 함께 하기를 빕니다. 사람 겁나 많네요.
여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 앞에 마스코트가 있어서 사진을 좀 많이 찍고 계시는 것 같아요, 팬분들께서. 뒤쪽에는 이제 안녕하세요. 아, 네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응원 살살 해주세요. <laughs> 거기는 이제 포토 찍을 수 있는 곳인데 줄이 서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블루윙 스토어인데 뭐 저희로 따지면은 유니폼 살 수 있는 그런 곳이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. 저 오늘 어제 왔어요. 네, 5년 만이죠. 5년 만이죠.
유니폼 착용률이 90% 넘는 것 같아요.
네. 그냥 진짜 수원 팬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. 로로! <laughs> 야, 그 몇 없는 경남 팬. <laughs> 반갑네.
빨리 왔네요.
예. 아, 기죽지 마, 기죽지 마. <laughs> 기죽지 마. 안녕. 기분 어때요?
좋아요.
수원이 오니까 엄청 신기하죠? 사람도 엄청 많고.
와, 여기 말 엄청 많지.
아.
어깨 펴고 기죽지 말라고.
<laughs> 여기 오니까 수원 팬들 유니폼이 좀 다양한데 약간 레트로 그런 유니폼도 보여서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로로 팬 와서 이제 사진 찍고 하네요. <laughs> 그 수원 팬분이 찍어주시는데 뭐 보기 좋습니다. 블루윙스 오피셜 스토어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겠습니다. 판매리요.
어, 판매장?
<laughs> 유니폼 좀 탐난다. 맞죠?
너무 예쁘다, 너무. 하느라, 우와.
와, 1100점. 와.
우와. 아니, 근데 창축 메가스토어랑 크기는 비슷한데, 있는 것부터가 틀리다.
아니 저기 보세요. 저기 완전 탐나는 것밖에 없는데요? 맞아. 이게 그 우산입니까?
이게 그 우산.
그 우산 이쁘다.
이쁘다, 이쁘다. 우산이네.
이 귀엽다.
내가 한 거 아니?
<laughs> 매장 온 것 같다. 와우.
주아야, 이게 예뻐요, 이게 예뻐요.
그녀의 선택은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.
입고 있는 게 예뻐요, 이게 예뻐요.
<laughs> 무비카, 와, 무비카 행사. 와, 이거는 그냥 형이 평상시에 입어도 되겠는데요?
그러니까 맞아, 맞아.
실착. 아,
두산의 K리그2 배지. 아마 올해 승격할 것 같은데?
할 것 같긴 해요.
할 것 같기는 해.
얼마인가요?
그러면은
종합적인 소감은 유니폼이 되게 이쁘고 유니폼을 사고 싶을 정도로 탐이 난다. 손잡고 가자. 카드 내기빵?
카드 내기빵.
줘봐라, 줘봐라, 그래.
카드 내기빵 하자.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?
몰라요.
몰라요? 아, 이러죠. 카드를 미리 썩죠, 여기서. 자, 카드 맥주 내기빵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서 맛있는 거 사. 삼촌들이 걸릴 확률이 크니까.
보자.
4, 2, 4, 6, 8, 못 드시잖아, 선생님이랑.
6개죠? 어.
먹을 거가.
구사 아직까지 샀어? 음료수 흔들어봐.
흔들흔들.
<laughs> 가자.
가보자.
아 진짜? 네. 아 감사합니다. 네, 잘 보고 있습니다. 아 진짜? 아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살살 해주십시오. 아, 네. <laughs> 아, 살살 해주십시오. 아 응원 살살. 아, 네. 감사합니다.
가자.
네. 살았다. 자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예. 핸드폰에 카드 내용 날라온 거 깜짝 놀란 거 아니에요?
잘했어요. 원래 이런 거는.
아 근데 공평하게 뒤집어서 했거든요.
아 진짜.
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눈물의 맥주가 되지 않기를.
눈물의 맥주.
좀만 봐줘요.
맛있다.
야, 몇 없는 빨간색.
예?
몇 없는 빨간색.
진해 불받아.
진해 불 받았어. 그렇지, 바로 바로 먹지.
5년 만에 수원 원정을 옵니다.
근데 마지막 이겼나요? 졌나요?
그때 졌습니다.
씨.
5년 만에 온데 이게 마지막일지 내년에 또 만날지 그것도 중요합니다. 어디서 만날지. <laughs>
이불이겠지, 이불이겠지. 와 진짜 사람 너무 많다.
일단 원정석 쪽 가고 있거든요.
안녕하세요. 아 반갑다, 반갑다. 아 예.
앞쪽에서 가방 한번.
네. 아 예. 드디어 입장합니다. 어떻습니까? 빅버드 온 소감.
주눅 들고 있어 지금. 무서워.
왜? 파이팅 하자! 가자!
이미 주고 들어가기 때문에 무섭다고.
Let's go, let's go! 빅버드 온 소감.
여기가 말로만 듣던 그 청백적의 나라입니까? 우리는 흑, 적.
아니 바로 적극 뭘, 아, 적극적으로 하자.
솔직히 말하자면 이 팀이 여기 내려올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만나게 됐고 좋은 경기 잘해봅시다. 네.
오늘 멋진 콜리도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예.
쉽지 않겠지만은.
예, 그 콜리더 중에 콜리더, 플랜테 트리콜로의 콜리더가 있잖아요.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영상 많이 보거든요. 오늘 뭐 좋은 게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
Let's go. 네, 저희 이제 수원삼성 동생 만나러 갑니다. 작년부터 계속 콜경량 콜경량 뭘 봐 보고 싶다 했는데 간단하게 인사하고.
그 뭐였지? 고경영 형님 한잔하고 싶습니다. 예, 그도. <laughs>
근데 니도 알걸?
<laughs> 부담되지, 부담.
원기종. 원기종. 연예인 보는 거 같네요.
아,
코끼리 팬티, 코끼리 팬티.
아, 연예인 보는 거 같네요.
안 주네, 역시 거짓말이네.
아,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그거 알지? 두리티뇨.
그 치신 분. 6월 15일.
그때 전날에 와서 그냥 뭐 간다.
빨리 하십시오.
화이팅 화이팅!
원기종만 막으면 이겨. 원기종만.
아이씨.
진짜 다 필요 없어. 원기종만 막으면 돼.
반박 불가. <laughs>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소주 없나? 소주 한 병 먹고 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와인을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.
가자! 가자! 업사이드. 기영이다! 기영이다! 와, 날카롭다, 날카롭다, 날카롭다.
와, 지금 전반전 끝났고요. 생각보다 저희가 지금 약간 뭐 수원이 좀 더 유리하긴 한데 뭐 생각보다 잘 버티고 저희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쉬었다가 이제 후반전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전반전 경기는 어땠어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?
네.
수원에 이렇게 사람들 많으니까 어때?
멋있고 재밌어요.
재밌지?
네.
그래도 뭐 응원도 멋있고 하지만 경기는 우리가 이기자.
네.
<laughs> 이거 선물 저한테 주셨는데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 후반 시작한다고 우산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와, 큰일 났습니다. 우산 멋지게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돌리자! 돌리자!
너무 내려앉지 말자!
불어! 내가 아까 넣을 수 있어요. 넣어야 된단 말이야. 아. 고개 숙이지 마! 아,
이건 진 거다, 진 거.
오늘 경기는 뭐 경기력도 좋고 했는데 막판에 진짜 끝내기 1초 전에 골 먹혀서 뭐 무승부지만은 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뭐 아쉽네요.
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박강아 수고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다, 수고했어. 이제 경기 끝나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약간 진 것 같은 무승부입니다. 맞죠?
진 거지.
원래 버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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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갑니다. Let's go.
살펴가이소.
네, 지금 시간은 10시고요. 5시간 반 동안 달려서 왔습니다. 오늘 경기는 1대1로 비겼고, 사실 비겼지만은 저희가 진 거랑 마찬가지 느낌이라서 좀 아쉽습니다. 아쉽고, 오늘 수원 팬들 거의 1만 명 넘게 오셨던데 응원 보면서 저도 홀릴 정도로 응원 잘 받고, 역시나 응원은 수원이 진짜 잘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고, 수원 팬들, 경남 팬들 다들 수고 많으셨고, 양팀 선수분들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.